그 어쩐 일인지 모르지만 예배를 시작하기 전에 저한테는 어떤 부담이 있습니다. 어떤 분이 인상을 조금 쓰고 교회를 들어오시면 어떤 생각이 드냐면, 아, 나를 싫어하나. 전혀 저하고 상관이 없는 건데도 제가 그런 생각이 들 수 있어요. 알고 보면 그분 그냥 개인적으로 그분은 인상을 썼는지도 몰라요. 사람이 영적이다라고 하는 것이 제가 참 느껴집니다. 작은 것에 굉장히 민감할 수 있고 또 영적인 것에 아주 민감하게 반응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많은 목사님들이 설교 전에 이렇게 약간 분위기를 풀기 위해서 재밌는 이야기도 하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제가 최근에는 이제 우리 영적 전쟁을 하는 분위기라 그 설교가 계속 영적 전쟁 원, 투, 쓰리로 왔기 때문에 어, 그런 분위기가 조금 딱딱하지 않았나 그런 생각도 듭니다. 이번 주에 제가 어, 말씀 봉독하기 전에요. 말씀 봉독하기 전에 제가 시 한 편을 여러분들한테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시가 준비가 돼 있나요? 아니면 제가 어, 준비한 것으로 읽어도 되는데요. 네, 시는 준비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제가 그러면 어, 낭송해 드리겠습니다. 제가 아주 좋아하는 시입니다. 정현, 정현종 시인이 쓰신 방문객이라고 하는 시입니다. 사람이 온다는 건 사실은 어마어마한 일이다. 그는 그의 과거와 현재와 그리고 미래와 함께 오기 때문이다. 한 사람의 일생이 오기 때문이다. 부서지기 쉬운, 그래서 부서지기도 했을 마음이 오는 것이다. 그 갈피를 아마 바람은 더듬어 볼 수 있을 마음. 내 마음이 그런 바람을 흉내낼 수 있다면 필경 환대가 될 것이다. 너무나 아름다운 시지요. 제가 이 시를 보고 나서 사람을 바라보는 저의 관점이 확 바뀌었습니다. 한 사람을 만난다라는 것은 어마어마한 일이라는 것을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지 못하고 살아왔던 것 같습니다. 그의 과거가 온다고 생각하지도 못했고 그의 미래가 함께 온다고도 생각하지를 못했습니다. 알고는 있었는데 이것이 그렇게 어마어마한 일이라고 제가 감을 잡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그 사람의 과거나 그 사람의 미래는 부서지기도 했을 것이고 또 부서지기도 할 것인 그 시간이 다 통째로 같이 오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아마 바람은 그 마음을 더듬어 볼 수 있다 이렇게 표현을 하셨고, 우리가 그 바람을 흉내를 낼 수 있다면 필경 그 만남은 환대가 될 것이다.
제가 이 시를 대하고 나서부터 어떤 사람을 보든지 그 사람의 과거, 그 사람의 미래를 같이 생각하는 버릇이 생겼습니다. 저의 과거는 좀 우울했습니다. 제가 열 살 때까지 새어머니 밑에서 자라면서 그 새어머니가 저의 친어머니인 줄 알고 컸습니다. 그런데 그분의 친아들이 있었고 어, 그분의 친아들이 친아들과 본의 아니게 경쟁하는 구도가 됐습니다. 그리고 친아들을 많이 사랑하셨고 반대로 저는 계속해서 비교를 당하면서 자랐습니다. 그리고 그분의 친아들은 어, 여러 면에서 저보다 상당히 뛰어났습니다. 어린아이들은 잘 성장 발육이 잘 되면 좋잖아요. 여러분 저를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어릴 때 성장 발육이 잘 된 모양이 아니죠? 어릴 때도 저는 키가 작았습니다. 그 친구는 어릴 때부터 컸고요. 제가 많은 시간을 할애할 수는 없지만 굉장히 어려운 어, 환경 속에서 자라면서 저의 그 정서는 심각하게 피폐해졌습니다. 근데 피폐해진 줄도 몰랐습니다. 그런데 다른 사람들을 만나고 교회를 와서 보니까 제가 비정상이라는 걸 깨달았습니다. 어, 사춘기 때 조금씩 사랑하는 법을 배우잖아요. 사랑이 너무너무 힘들었어요. 조금만 하면 집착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누가 저 좋아하겠습니까? 아, 떨어져 나가지요. 대학교 때 가서도 그러한 현상들이 반복이 됐습니다. 때로는 제가 신뢰를 주지 못하거나 때로는 상대가 신뢰를 주지 못한다고 제가 느꼈습니다. 그러다가 급기야는 아, 나는 참 사랑을 하기 어려운 사람이구나, 그런 판단이 들 무렵에 지금의 제 아내를 만나게 됐습니다. 근데 지금의 제 아내가 조금 다른 것은 어, 좀 무조건적이라고 말하면 좀 과한 표현이지만요, 어, 상당히 저를 많이 어, 사랑해 주었습니다. 근데 아내하고 오 년 반 정도의 교제를 했는데요. 삼 년은 제가 한국에 있었고 아내는 엘에이에 있었습니다. Long distance를 삼 년을 한 거예요. 그 사이에 딱 한 번을 만났거든요. 두 번째 만났을 때는 결혼 준비 때문에 왔기 때문에 두 번째 만나고 바로 결혼을 했습니다. 어, 총 오 년 반 정도의 시간에서 삼 년을 떨어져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사랑을 이어갈 수 있었던 것이 지금도 저희들의 큰 자랑이 되고 있고 사랑을 이어갑니다. 그래서 제가 그 아내에게 그 아내의 사랑을 많이 받으면서 저의 좀 암울했던 과거, 불안했던 그 마음이 너무 많이 치유가 돼서 지금은 너무 자신감이 넘치게 됐습니다. 물론 그 전에 예수님께서 저의 마음을 만져주셨고 저의 삶이 변화가 되었죠. 그런데 또 정서적인 부분에서 회복은 아내와의 그 만남을 통해서 아주 크게 회복이 된 경험이 제가 있습니다.
아내와 저의 결혼 기념일을 제 이메일에다가 제가 새겨놓고 절대 잊으면 안 된다. 제 생일은 잊어도 이것은 잊으면 안 된다. 매일매일 제가 기념일을 기억하려고 노력을 했지만 이번 주에 기념일이 있었고 저는 아, <laughs> 십 주년인데, 십 주년인데 아내가 밤중에 저한테 이제 자려고 이렇게 하는데 아내가 Happy anniversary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시계를 보니까 아, 오 분 남았네 제가 그랬어요. 그랬더니 어, 그렇지 오 분 남았지. 이제 오 분 지나면 끝이니까. <laughs> 저는 다음날 날짜를 잘못 계산해서 열두 시 넘으면 Happy anniversary 이렇게라도 말을 하려고 그랬는데 그날이 이미 지나가 버린 것인데 어쩐지 저녁이 맛있더라 그 생각이 갑자기 들면서 아, 그 저녁이 그런 의미였었구나라는 생각이 들고 이제 이 날이 오 분밖에 남지 않았다는 사실에 아, 표정 관리를 할 수가 없고 아, 그렇게 사랑을 해준 아내인데 어, 세상에 이런 일이, 그리고 십 주년, 하필 십 주년에 이런 현상이 생기다니. 그리고 매일매일 기억하고 싶었지만 또 아내에게 실망을 주었구나. 그래서 미안하다는 편지를 급하게 하나 쓰고 빨리 침대로 들어가서 잤습니다. 다음을 기약하며, 다음을 기약하며. 교회 일이 이제 교회 적응하는데 제가 이번 주도 바빴잖아요. 요즘에 지금 두 달 정도 되어 가는데 어, 온통 머릿속에 교회 생각밖에 없는 것을 제가 확인하면서 아, 아내한테 너무 미안했고 또 제가 그 와중에 또 놓치고 있는 부분들이 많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성도님들한테도 또 미안했고 여러 가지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가 이 시를 먼저 읽어드린 이유는 오늘 설교 주제와 좀 관련이 있습니다. 설교 주제가 혹시 파워포인트에 준비가 되어 있나요? 네, 모든 사람의 매인 것. 제가 어릴 때 정서적으로 많이 매여 있었는데 그것이 풀어지고 그것에서 자유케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같이 예배 드릴 때 여러분의 삶 속에도 어떠한 매인 것이 있을 수 있는데 그것이 다 풀렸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다 풀리는 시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같이 본문 말씀 보시겠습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입니다. 여종의 주인들은 자기 수익의 소망이 끊어진 것을 보고 바울과 실라를 붙잡아 장터로 관리들에게 끌어갔다가 상관들 앞에 데리고 가서 말하되 이 사람들이 유대인인데 우리 성을 심히 요란하게 하여 로마 사람인 우리가 받지도 못하고 행하지도 못할 풍속을 전한다 하거늘 무리가 일제히 일어나 고발하니 상관들이 옷을 찢어 벗기고 매로 치라 하여 많이 친 후에 옥에 가두고 간수에게 명하여 든든히 지키라 하니 그가 이러한 명령을 받아 그들을 깊은 옥에 가두고 그 발을 착고에 든든히 채웠더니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매 죄수들이 듣더라. 이에 갑자기 큰 지진이 나서 옥터가 움직이고 문이 곧 다 열리며 모든 사람의 매인 것이 다 벗어진지라. 아멘. 지난 시간까지 우리 영적 전쟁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바울은 복음을 전하다가 귀신 들린 여종을 만나게 되었고 그 귀신 들린 여종은 많은 주인들에게 심각한 정서적인 영적인 학대를 당하고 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리고 복음 사역에도 크게 방해가 되었고요. 사도 바울은 그 귀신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쫓아내고 그 여종의 정신적인 문제, 영적인 상황을 회복시켜 놓았습니다. 그리고 나서 본문이 시작이 됩니다. 여종의 주인이 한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몇 명인지는 정확하게 모르지만 주인들은 이제 그 여종이 점치는 것으로 손쉽게 돈을 벌 수 있었는데 그 돈 벌 수 있는 기회가 사라져버린 것입니다. 수익의 소망이 끊어진 것을 보고 바울과 실라를 붙잡습니다. 그리고 이 사람들은 결국 바울과 실라를 고소하고 옥에 가두게 됩니다. 굉장히 자기의 삶에 치명적인 타격을 입은 것입니다. 그리고 격하게 반응을 하고 있는 것이죠. 사람들이 격하게 반응하는 데는 몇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이 본문에서 보여주는 두 가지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첫째는 경제적인 손실입니다. 우리의 삶에서 경제적인 손실을 크게 겪으면 우리가 정신을 차리지 못할 정도로 마음이 힘들고 어려운 것이 사실입니다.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내가 생각했던 그림을 더 이상 그릴 수 없다라는 좌절감이 더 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 다른 것은 나의 삶의 방식의 터치를 받으면 사람들은 굉장히 괴로워합니다. 이십일 절에 보시면 로마 사람인 우리가 받지도 못하고 행하지도 못할 풍속을 전한다 하거늘, 풍속과 관습이 다르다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는 그렇게 살아오지 않았는데 다른 삶의 모습을 강요받는다 생각할 때 사람들은 굉장히 격하게 반응하게 되어 있습니다. 어, 제가 한 케이스를 알고 있는데요. 그 미국에서 태어난 한인입니다. 이세라고 할 수 있지요. 착하게 자란 형제입니다. 그런데 결혼을 하고 나서 교수님을 찾아와서 한 상담입니다. 그 교수님, 교수님께서 저에게 설명해 주신 내용인데요. 어, 교수님, 저는 이혼을 하고 싶습니다. 왜 그러느냐? 아내를, 아내가 저를 날마다 악마로 만들어 버립니다.
그게 무슨 말인가 했더니 이전까지 자신은 부모님과 한 번도 싸운 적이 없고 자기 스스로도 삶에 불만이 전혀 없었는데 결혼하고 나서 아내하고 매일매일 부딪히는 것이 너무 힘드는데 그것에 대해서 자기가 화를 내려고 하는 그 화가 처음 겪는 거니까 너무 이 자기의 이블한 어떤 모습이 감당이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네가 나를 지금 악마로 만들고 있다라고 하는 생각이 드니까 이 아내와 살지 말아야겠구나라는 판단이 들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뭐 결혼 생활 하시는 분들 잘 아시겠지만 많이 부딪히다 보면 화가 나잖아요. 그 화가 나한테 익숙하지 않기 때문에 혼란스러울 수 있거든요. 삶의 방식이 매일매일 부딪히잖아요. 그래서 결혼 생활은 쉽지 않은 것이며 분명합니다. 여기에서도 사람들이 자신들이 살던 방식이 있고 따르던 종교가 있고 돈을 버는 방식이 있었는데 사도 바울이 나타남으로 인해서 여러 가지 면이 한 번에 바뀌어버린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은 감당하지 못하고 갔다가 감옥에 넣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사실 바울에게 이 사람들이 바울을 처음 만난 것도 아닙니다. 이미 이 주 이상의 시간을 거기서 보낸 상태입니다. 그리고 바울이 다니면서 여종이 쫓아다니고 여종이 그 신탁으로 어떤 어, 점을 치고 다닐 때 그 상전들은 가만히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그것도 또 돈벌이의 수단이 되니까요. 근데 급기야 그 귀신이 나가자마자 이제 그들이 어, 화가 정말 나버린 것입니다. 사람마다 어떤 버튼이 있습니다. 누르지 말아야 되는 버튼들이 사실은 있죠. 근데 이 사람들은 경제적인 문제 그리고 삶의 방식 그게 동시에 눌러지니까 이 사람들도 진짜 핵미사일이 쏘아 올라간 겁니다. 그래서 그 결과가 어떻게 되었느냐? 이렇게 고발할 제목을 정하고 무리가 일제히 일어나, 일제히 일어났다라는 그 헬라어를 살펴보면요, 다 함께 공격했다는 것입니다. 결국 그 주인들 몇 사람인데 몇 사람 이야기로 끝나지 않고 무리가 지어진 것입니다. 그리고 고발하고 상관들이 옷을 찢어 벗기고 매로 치라 하여 많이 친 후에, 이 매가 무엇이냐면요, 어, 막대기입니다. 어떤 데서는 채찍으로 번역되어 있기도 한데 실제로는 막대기가 맞습니다. 그 원어 뜻이요. 막대기에 이렇게 납이 달려 있어서 그걸 때리면 살점이 떨어집니다. 사도 바울이 내가 어, 태장으로 맞았다, 태장으로 맞았다라는 표현을 쓴 적이 있는데 저 매가 바로 그 매 중에 한 번입니다. 세 번을 맞은 건데 그 중에 한 번이 저것입니다. 이 사람들이 이렇게 매로 치기 전에 데리고 간 두 번, 두 그룹의 사람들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이십 절에 보시면 상관들 앞에 데리고 갔습니다. 이 상관들은 그 위에 상관들과 그 위에 보시면 관리들이 나오지요. 이 장터라고 하는 것은 아고라라고 하는 헬라어입니다. 우리 아고라라고 하는 것은 민주주의의 어떤 근간이 되었던 회합의 장소, 정치의 어떤 어, 대회를 할 수 있는 그런 광장을 이야기합니다. 아, 장터로 흔히 번, 사람들이 많이 모이니까 장터로 번역이 되었는데 그것이 아고라입니다. 그 삶의 터전이라고 할 수 있는 그곳의 관리들에게 끌고 간 겁니다. 그러면 아고라의 의장한테 끌고 갔다는 것인데 아고라의 의장은 회의를 하고 그 토론을 하게 하죠. 근데 이 사람들은 회의를 하고 토론할 마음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어, 때리는 것에 관심이 있었고 가두는 것에 관심이 있었던 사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거기서 만족하지 못하니까 상관들 앞으로 데리고 갔습니다. 관리들과 상관들이 헬라어로 다른 언어인데요. 상관들은 군대 지휘관들을 얘기합니다. 민사로 끌고 가지 않고 군법으로 끌고 간 겁니다. 그래야지 즉결 심판이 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어, 민중의 어떤 소요 그리고 문화를 파괴했다, 그리고 경제적인 타격을 입혔다라는 것으로 군법을 적용시켜서 어, 그 자리에서 때리고 그 자리에서 옥에 가두는 현상이 벌어진 겁니다. 군법이 적용된 이상 뭐 즉결 심판이 떨어졌고 많이 친 후에 많이 쳤다라는 말은 큰 타격을 입혔다라는 것입니다. 큰 타격이라는 뜻인데요. 큰 타격을 입힌 후에 옥에 가두고 든든히 지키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갇힌 옥은 깊은 옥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발을 착고에 든든히 채웠던 것입니다. 착고라고 하는 단어는요, 어, 이 죽은 나무를 착고라고 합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나무로 되어 있는 제 생각에는 네모난 어떤 그런 판에다가 다리를 넣을 수 있는, 그래서 딱 잠궈 놓는, 움직이지 못하게 자유를 속박한 것이죠. 많이 맞고 시간이 흐르고 한밤중이 되었습니다. 바울과 실라가 기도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찬송했습니다. 이 상황을 가만히 보면 정신 나간 사람들은 이들을 감옥에 가둔 무리들이 아니라 제 눈에는 바울과 실라 같습니다. 그 어떠한 변명할 상황도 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보였는데 그들이 받은 대가는 이러한 대가입니다. 근데 그날 한밤중에 일어나서 하나님을 찬송한다? 하나님한테 기도한다? 이것이 정신 나간 행동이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저보고 이렇게 하라면 저는 그렇게 하지 않죠. 저는 저렇게 할 수가 없죠. 여러분 같으면 저렇게 하시겠습니까? 여기에서 저의 고민이 시작되었습니다. 무엇이, 사도 바울도 사람일진데 무엇이 사도 바울을 찬송하게 했을까? 무엇이 사도 바울로 하여금 원망하지 않게 했을까? 무엇이 사도 바울로 하여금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했을까?
저는 그 단서가 바로 그 발에 차고 있는 착고라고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착고의 두 번째 뜻이요, 십자가라는 뜻입니다. 제가 말씀 하나 읽어드릴게요. 사도행전 오 장 삼십 절입니다. 너희가 나무에 달아 죽인 예수를 우리 조상의 하나님이 살리시고. 너희가 나무에 달아 죽인 이 예수, 그 나무가 똑같은 쉘크론이라고 하는 죽은 나무를 표현하는데 여기서는 착고로 번역이 되어 있고 거기서는 십자가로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만약에 내가 지금 나를 옥죄이고 있고 나를 짓누르고 있고 나의 자유를 박탈하고 있는 이 착고가 형틀이 아니라, 억울하디 억울한 형틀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에게 걸어주신 십자가라면, 그리고 십자가의 또 다른 형태라면, 십자가 지고 가신 예수님 따라서 가기를 원했던 사도 바울이 내가 드디어 십자가를 단단히 졌구나. 그리고 나에게 십자가 주신 하나님한테 감사의 찬송을 올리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의 매인 것을 풀 수 있는 가장 최고의 마스터키가 무엇이겠습니까? 저는 십자가라고 믿습니다. 나의 삶에 매인 그 모든 억울한 것, 안타까운 것, 힘든 것, 그것을 풀어줄 수 있는 그 마스터키는 십자가 위에 어디서 찾겠습니까? 예수님께서는 죄와 사망의 사슬까지 십자가로 풀어내셨습니다. 저주와 모욕까지도 십자가로 풀어내셨습니다. 억울한 일을 당했을 때 세상 사람은 분노하고 절규하고 소송하고 공격하겠지만 우리들은 예수를 그렇게 배우지를 않았습니다. 우리가 매여 있어야 할 것도 십자가밖에 없습니다. 한 가지만 이 시간에 우리가 기억했으면 합니다. 십자가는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의 증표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깨달을 때 우리가 비로소 하나님을 찬송하고 하나님을 경배할 수 있겠죠. 그것이 감옥이든, 그것이 세상 밖이든, 그것이 매를 맞는 현장이든, 파선을 당하는 배 위에 있든지 간에 바로 그 순간이 내가 드디어 주님의 십자가 졌구나. 주님이 공개적으로 인정해 주셨구나.
십자가의 사랑, 여러분 생각하실 때 제가 꼭 기억하셨으면 하는 말씀 한 구절 읽어드리겠습니다. 요한 일서 사 장 십팔 절 십구 절 말씀입니다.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어 쫓나니 두려움에는 형벌이 있음이라. 두려워하는 자는 사랑 안에서 온전히 이루지 못하였느니라. 십구 절 다 같이 한번 우리 봉독해 보실까요? 시작. 우리가 사랑함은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음이라. 아멘. 여러분, 예수님 사랑하고 예수님 십자가 지는 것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나를 더 많이 사랑해 주셨습니다. 사도 바울은 그 착고의 의미가 나에게 큰 사랑을 베푸신 죄인 중에 괴수였던 나를 건지시고 원수였던 나를 사도로 부르시고 당신의 길 가게 하시는 그 사랑을, 그 십자가를 이제 본인의 몸에 딱 붙이게 되었으니 감사 찬송하는 것입니다. 다시 본문으로 돌아가서요. 마지막 부분은 이렇게 매듭지어집니다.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매 죄수들이 듣더라. 왜 한밤중에 찬송을 했을까? 자야 될 시간에. 한밤중이라고 하면 간수도 자야 될 시간 아닙니까? 단단히 채워놨으니까 잠을 좀 자야겠죠. 간수가 이렇게 눈 뜨고 있는데 노래하고 있으면 그것도 이상하잖아요. 조용히 불렀겠죠. 많은 죄수들이 들을 수 있도록 복음을 전할 수는 없고 작은 소리로 찬송하지 않았나 생각을 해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어떻게 반응하셨습니까? 우리 이십오 절, 이십육 절이네요. 다 같이 한번 한 목소리 읽겠습니다. 시작. 옥토가 움직이고 문이 곧 다 열리며 모든 사람의 매인 것이 다 벗어진지라. 할렐루야. 사도 바울의 매여 있는 그 착고가 찬송과 감사로 바뀌었을 때 어떠한 결과가 일어났느냐? 하나님께서 반응하시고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하나님께서 그 옥터, 그 터 자체를 흔들어 놓으시면서 모든 문을 다 여시고 모든 사람의 매인 것이 한 번에 다 벗어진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이 재판을 보면서 알 수 있지만 그 감옥 안에 있는 사람들도 잘못해서 들어온 사람도 있겠지만 사도 바울처럼 애매하게 몰려서 들어온 사람들도 있지 않겠습니까?
갑자기 큰 지진이 났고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의 매인 것을 다 풀어주셨습니다. 여러분의 매임이 하나님 앞에서 찬송과 기쁨이 되고 하나님 앞에서 감사가 되고 나의 매인 착고가 나의 십자가가 되고 그 십자가의 의미가 나한테 밝혀질 때 그 의미를 통해서 그 삶을 통해서 수많은 사람들의 매인 것이 한 번에 풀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한 축복, 그러한 기적, 그러한 역사 체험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진심으로 축원드립니다. 이 시간 다 같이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